얘들아, 사진 찍자!
어떻게 한다고?
<laughs>
사진 찍는다고?
진짜 어색하다.
오케이.
형도 찍어줄게요. 어떻게 찍을래요? 전신?
이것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찍어줘.
그럼 저거 두 개만 나오게 해줘.
오케이.
천진 씨 포즈 어색해요?
자, 웃으실게요.
좀 더 멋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진지한데?
오.
왜냐면 이 집은 진지 컨셉이기 때문에 진지해야
형 왜 안 웃어요?
오.
돼.
안 돼요, 형.
알겠습니다. 다음!
저요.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저 약간
주접이다, 주접이다. 오빠 잘생겼어요.
저 친구는 홍합보다 길게 찍어주세요.
홍합처럼 찍어드릴게요.
오빠.
아니요.
홍합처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좀 들어주세요.
그림
그림 그려주는 걸로
네.
그러니까 약간
찍으세요.
홍합보다
예술과 약간 저와의 약간 조화가 어울리게.
그러면 이쪽을 좀 바라봐 주시겠어요?
뭐가 어울리는 거는
아니요?
자.
아니에요. 약간 네, 약간 미술에 약간 그죠?
아, 약간 그런 느낌이요? 미술 전시회 온 느낌.
아니죠. 미술 제가 약간 화가.
아, 그린 느낌.
네, 제가 화가 느낌.
그냥 빨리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짤까. 어우, 역시 피사체가 좋으니까 잘 나올 것 같지.
내 좀 나왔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유빈. 이번에 무슨 컨셉이죠?
이 꽃 사이로 약간 새어나오는.
탈락?
네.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뭐가 꽃인지 모르겠네.
냄새 좋은데? 생화인가?
좋아. 네가 좋아.
좋아.
생화인 것 같은데?
천천히 어떻게?
저는 편해 보이는 약간 네, 자연스럽게.
아, 편해 보이게? 그럼 조금 뒤로 기대 주실게요.
네, 자연스럽게. 네.
자, 하나, 조금 웃으실게요.
그럼 너가 자연스럽게 말해.
하나, 네, 눈 감는 거 이뻐요.
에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플래시가 안 좋으면
어때요? <laughs> 잘 나왔어.
아, 그래요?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이미 주무시고 계시는 이제 수면 컨셉.
오, 잘 나왔다.
자, 하나, 둘, 갑자기 움직이시면 흔들려요. 하나, 네, 조금 더 귀엽게 가실게요. 조금 더 웃으실게요. 하나, 둘, 셋. 까꿍.
아!
<laughs> 자,
물잔치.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오, 이거 무슨 컨셉인가요?
역시 나간 거지.
조금 더 나가실게요. 네, 넋 조금만 더 나가실게요.
<laughs>
네, 조금 웃으실게요. 하나, 둘, 셋. 일단 까꿍, 여자친구 일단
뭐라고요? 방금 했어. 형 뭐라 했어? 너 일로 와.
<laughs> 네, 저 찍어주세요.
저 사진 나오는 거 보고 만약 이상하게 나왔으면 이상하게 찍어도 돼요.
전 여기서, 아니, 안 됩니다.
복수하고 싶은데.
전 여기서 찍겠습니다.
자, 천진이 형 어때요? 괜찮게 나왔어요?
내가 가장 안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이상하게 찍어주겠습니다.
오, 저 진짜 잘 나왔어요.
나 이거 웃는 모습 살짝 어색하게 나왔으니까
오케이, 그럼 모든 여러분들의
네.
얼굴 반쪽만 나오게 해줘요.
잘생겨서
얼굴 반쪽만.
오케이.
괜찮아요.
모든 여러분들의 이제 이모!
엄청 가까이서 찍어요.
이모 여기 있어? 오케이.
야, 나 여기 찍어줘야 돼.
카메라가 더 이쁜 것 같아서 카메라.
아.
귀걸이 줌인 해주세요.
아, 어떻게 나 이뻐. 어떻게.
<laughs>
오.
근데 나는 볼 때 이거 했는데.
하나, 둘, 셋.
잘 나왔네.
머리가 진짜 예쁘다.
기가 막히다.
Let's go go go! 네, 사진 예쁘게 찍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지하게 너무 잘 나왔네.
역시 사진작가가 잘 찍어드렸군요.
근데 진짜 진짜 잘 찍었어.
완전 잘 나왔지?
카메라가 열일한 걸로.
아, 역시.
나 거의 뭐 어깨가 태빈이 형이야.
네, 그러면 she bad로 오랜만에 돌아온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마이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틴입니다. 네, 오늘 저희 마이틴의 말이 없다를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
댓글 달기.
를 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오늘 찍은 이 폴라로이드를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오!
짜잔.
네, <laughs> 오랜만에 she bad로 돌아온 만큼 앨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가지실 분?
네, 저희 미니 2집 퍼즐은요, 저희의 매력과 특징을 찾는다는 영어 단어에서 F를 따와서 퍼즐이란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퍼즐.
네.
와우.
그럼 타이틀곡 She Bad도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바로 마음에 드는 상대방을 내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남자의 마음을 표현한 곡이죠.
오.
She bad.
그럼 타이틀곡에 한번 포인트 안무도 퍼포먼스 담당도 천진이 형이 한번 보여주시죠.
Show me.
5, 6, 7, 8.
이야.
네, 이렇게 발랄한 소년에서 이렇게 성숙미 물씬 넘치는 남자로 돌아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마이틴의 말이 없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웨이크업
네,
웨이크업 마이틴이었습니다.
티네이저 마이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내 안녕.
안녕. 말이 없다.
안녕.